한참을 생각하던 세종대왕은 마침내 오랑캐를 정벌하기로 했어요. 또한 세종대왕은 조선의 국토를 북쪽으로 더 넓히고자 했지요. 그러고는 김종서와 최윤덕에게 오랑캐를 무찌도록 하였어요. 마침내 1433년 김종서는 두만강 유역으로 영토를 확장했어요. 그 뒤 최윤덕은 압록강 유역을 조선 땅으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압록강과 두만강 지역을 경계로 하는 조선의 국경이 정해졌어요. 그때 정해진 국경은 현재 우리나라의 국경과 거의 비슷하답니다. 옛날 우리나라는 중국의 한자를 그대로 썼어요. 그러나 한자는 너무 어려워서 백성들은 배울 생각조차 하지 못했어요. 그러니 대부분의 백성들은 글을 읽을 줄도 쓸 줄도 몰랐지요. 모든 백성이 쉽게 배울 수 있는 나라 글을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한 세종대왕은 집현전에 나아가 학자들에게 말했어요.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우리 글을 만드시오. 집현전 학자들은 우리 글 만드는 일에 온 힘을 기울였어요. 세종대왕 또한 집현전 학자들과 함께 나라글 만들기에 밤낮을 가리지 않았어요. 하루는 세종대왕이 눈병에 걸리고 말았어요. 아, 전하, 쉬셔야 하옵니다. 나는 괜찮으니 어서 빨리 우리 글을 만듭시다. 드디어 1443년 12월에 세종대왕은 닷소리 17자와 홀소리 11자를 합한 28자의 우리 글을 만드는데 성공했어요. 세종대왕은 이것을 훈민정음이라 이름 지었어요. 이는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이랍니다. 세종대왕은 우리 글인 훈민정음을 널리 보급하기 위해 용비어천가, 동국정운, 월인천강지곡이라는 책을 펴냈어요. 또 과거 시험을 치를 때도 훈민정음을 쓰게 했어요. 이처럼 세종대왕은 모든 백성들이 우리 글을 배울 수 있도록 했어요. 백성들을 위하는 어진 정치를 폈던 세종대왕은 갑자기 건강이 나빠져서 자리에 눕고 말았어요. 그러나 세종대왕은 아픈 몸을 이끌고 밀린 일을 처리했어요. 그러다가 1450년 2월 17일에 수많은 업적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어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 온 나라의 백성들은 땅을 치며 통곡하였어요. 세종대왕은 우리 역사상 가장 훌륭한 성군이었어요. 세종대왕은 한글과 함께 영원히 우리의 가슴 속에서 빛나고 있습니다.